안녕하세요. 에이미입니다. 발음을 부탁해 Day 17 시작합니다.
Unit 17. Oi. Boy.
여러분, 소년을 boy라고 발음을 하셨다면 오늘부터는 정확한 우리나라 말의 오, boy라고 하시기보단 약간 오와 어의 중간 정도의 사운드인 boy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사운드는 이중 모음이에요. 지금 우리 역시자 사운드 어와 우리 yes 할 때 예, 예 사운드 있죠. 이거를 어를 조금 길게 하시면서 예, 요거를 살짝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우리가 누구 멀리 있는 사람 부를 때 어이 이렇게 하잖아요. 사실 이렇게 친한 친구일 경우죠. 어이 하는 것처럼 얘를 조금 길게 끈 후에 얘는 살짝 이렇게 던져주는 그런 소리를 내시면 좋아요. 사실 우리 좀 익숙한 소리예요. 원리를 설명해 드렸지만 많이 잘 하고 계시는 소리입니다. 단 너무 오가 정확하게 들리진 않습니다. 그거를 상기하시면서 바로 원어민 선생님 설명 듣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Unit 17. Oi. Boy. Oi has two sounds, aw and y. Practice the sound aw. Make this sound long. Add y. Make this sound short. Listen and repeat. Oi.
네, 잘 들으셨죠? 네, 그래서 어는 조금 길게, 예는 조금 짧게 해서 이중 모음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중 모음 아, 이, I 하고 어, 이, I 이 두 가지 음가를 비교하는 word pairs 들으시면서 연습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도 명확하게 아와 어의 차이가 들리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기 이 기름과 우리가 알루미늄 호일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데 호일은 아니에요. 호가 아니라 영어에서는 F, F, F 발음 기억하시죠? 이 두 가지, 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조금 주의해서 들으시겠습니다. 단어 뜻을 좀 살펴보면, 네, 파인트는 기억하시죠? 이 정도 양을 나타내는 용기 단위. 그 다음에 aisle은 이거는 통로죠, 통로. 그래서 비행기 이 자리를 선택할 때 window seat or aisle seat 할 때 이게 aisle입니다. 그 다음에 네, 여러분 이거는 서류 할 때 F, F, F 사운드예요. 여러분 이거를 위아래 입술 붙이셔서 pile, pile 이러시면 pile은 어떤 물건을 이렇게 위로 쌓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푸인지 프, 아랫입술만 건드리는 푸인지 또 명심하시면서 듣겠습니다.
Unit 17A. Word Pairs. Step 1. Listen to these word pairs.
Buy, boy.
Ties. Toys.
Pint, point.
Aisle. Oil.
File, foil.
네, 두 단어들의 사운드가 많이 다르죠. 네, 그래서 연습이 잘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지금 Step B, test yourself 들어갑니다. Number one, number two 아주 익숙한 practice입니다. Listen to the word pairs. 단어 짝을 최소쌍을 잘 들으시고 write S 쓰세요. S를 이 두 단어들이 같으면 S를 D를 쓰세요. 이 두 단어들이 다르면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6개의 word pairs가 나올 거고요. Step 2. Listen to each sentence. 각각의 문장을 듣고 동그라미 치세요. 여러분이 들은 단어에. 네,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practice 들어갑니다.
Unit 17B. Test yourself. Step 1. Listen to the word pairs. Write S if the two words are the same, or D if the two words are different. 1,
Boy. Boy.
2,
Ties, toys.
3,
Point. Pint.
4,
Aisle, aisle.
5,
Foil. Foil.
6.
Liar, lawyer.
Step 2. Listen to each sentence and circle the word you hear. 1,
I slipped and fell in the oil.
2,
I gave him a toy for his birthday.
3,
How many points did they get?
4,
What a good buy.
5,
I think he's a lawyer.
6.
I put it in the file.
네, 문제 잘 푸셨죠? 그러면 이 표현 중에서 5번만 한번 같이 보실게요. lawyer는 변호사죠. 네, I, liar는 이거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말쟁이. 단어를 한번 살펴봤고요. 아까 제가 요거 두 가지 조금 주의해서 들으시길 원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오일, 오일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한국말로. 그런데 조금 이거를 한국어로 쓴다면 오와 어인데 저희는 우리나라 말은 그게 없으니까 우선 이거 어라고 쓰고요. 여기에 반드시 예 사운드가 들어가면서 일이 나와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거를 오일 이렇게 그냥 오일 거의 두 단어 두 사운드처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천천히 하면 oil, 네, oil 이게 들어가야 돼요. oil, oil, oil. 그리고 이거는 호일이 아니라 foil. 이것도 foil 이렇게 된 거죠. foil, foil. 이 중간에 이 y, e 이 사운드를 집어넣으면서 기름과 알루미늄 호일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Step D dialogue에서 target sound들을 더 많이 만나시겠습니다.
Unit 17, D. Dialogue. Noise. Step 2. Listen to the dialogue and check your answers.
네, Step D dialogue 지금 보시면 이 옆에 상황을 보시면 이 어른이 아빠예요. 사실 로이라는 아빠고 이 boys 아들들이 지금 재밌게 노는데 아빠의 표정은 굉장히 짜증이 난 표정인 거죠. 어떤 상황인지 보실 겁니다. 여러분이 하셔야 될 activity는 처음에 들으시면서 둘 중에 들리는 단어의 동그라미 noise, 이거는 noisy. 네, 둘 중에 들리는 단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activity를 위해서 제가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 하겠습니다. 잘 듣고 circle 하세요.
Unit 17, D. Dialogue. Noise. Step 2. Listen to the dialogue and check your answers.
Boys, stop that noise!
What?
Keep your voices down. You're making too much noise.
Why are you so annoyed, Roy? They're just enjoying themselves.
But the noise is very annoying.
They're little boys. Of course they'll make noise.
I'm sure I wasn't that noisy when I was a little boy. Boys! They don't listen. They're spoiled. They destroy all the toys I buy them. And they're the noisiest boys I've ever heard.
Well, maybe you shouldn't buy them such noisy toys.
It's not the toys that are noisy. It's the boys.
와, target sound 정말 많이 들리죠? 우선 이 상황에 나온 아빠 로이는 지금 아주 그냥 짜증이 많이 나 있는데 상황이 이 아이들이 좀 시끄럽다고 많이 생각을 하네요. 네, 로이가 지금 얘기합니다. 얘들아, 아들들이니까 얘들아, stop the noise. 지금 그 소음, noise는 소음입니다. 소음 좀 그만 내렴. 그러니까 조용히 해 라는 거죠. 아이들은 잘 못 들어요. 뭐라고요? 좋은 표현 나왔습니다. Keep your voices down 하면 keep 하면 여기서 유지, 유지해라. 너희들의 목소리를 낮게, 그러니까 조용히 해라 하는 거죠. 너희들 지금 you're making, 지금 만들고 있잖니. 너무 큰, 너무 심한 소음을 만들고 있잖니? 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noisy는 네, 형용사예요. 그래서 뭐 they are noisy 하시거나 아니면 they are having noisy maybe toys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네, Joy가 나왔네요. Joy. 왠지 반갑습니다. Joy가 얘기합니다. 아, why are you so annoyed? 가 되는 거죠. 지금 로이가 짜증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 때문에 짜증이 지금 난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는, 아이고, 감정을 느낄 때는 이렇게 과거 형태, 과거 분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why are you so annoyed? 왜 이렇게 짜증이 났니, Roy? They're just enjoying.
Themselves. 그냥 쟤네들 즐겁게 놀고 있는데 but the noise is very, 이때는 annoying. 왜냐하면 이 소음이 annoy라는 건 짜증나게 하다거든요. 짜증나게 해 하는, 짜증나게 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 소리가 너무 짜증난다 이러는 거죠. Joy가 또 얘기해요. They're little boys. 이게 boys가 되죠. 복수니까. 당연히 쟤네들은 소음을 만들지 않겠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로이가 얘기합니다. 나는 분명히, I'm sure, 난 분명해. I wasn't that noisy. 나는 저렇게 저렇게 시끄럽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When I was a little boy, when I was a little boy. 지금 내가 어렸을 때 말입니다. Raising his voice. 그의 목소리를 raising, 올리다. 그러니까 크게 소리를 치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외치는 거예요. 얘들아! 하고 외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아이들이 계속 continue making noise. 계속 소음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they don't listen. 말도 안 들어. 쟤네 진짜 말도 안 듣는다. They don't listen. They're spoiled. 좋은 표현 나왔습니다. 네, 말도 안 듣는다. 그 다음에 아이들이 spoil 하면 원래는 망치다인데 아이들이 어떤 규율이나 규율이 없고 뭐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듣고 마음대로 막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할 때 그때 they are spoiled 하면 예의도 없고 뭐 그런 규율이 없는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They are spoiled. 네, 우리는 spoiled한 아이들보다 nice한 아이들을 좀 원하죠. 그 다음에 they destroying, 부수다. 부수고 있다. All the toys, 모든 장난감들을. 그런데 내가 사준 장난감들을 다 부수고 있네요. And they are noisiest boys. 내가 지금까지 들은 아이들 중에 가장 시끄러운 아이들이다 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Joy가 얘기합니다. You shouldn't buy. 너는 사주면 안 돼. 이 아이들한테. 이 boys가 되는 거죠. Boys. Such noisy toys. 저렇게 시끄러운 장난감들을 애당초 사주면 안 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이가 또 이제 반박합니다. It's not the toys. 장난감이 아니야. 뭐는 시끄러운 거는 장난감이 아니라 바로 저 아들들, 아이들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우리가 가끔 아이들의 그 신나게 노는 소리가 annoying 해서 우리 기분이 annoyed 될 수 있지만 뭐 아이들이 다 그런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오늘은 또 새로운 사운드 I 네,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사운드로 만나요. Bye!
Unit 17A. Word pairs. Step 1. Listen to these word pairs.
Buy, boy.
Ties. Toys.
Pint, point.
Aisle. Oil.
File, foil.
Unit 17B. Test yourself. Step 1. Listen to the word pairs. Write S if the two words are the same, or D if the two words are different. 1,
Boy, boy.
2,
Ties. Toys.
3,
Point, pint.
4,
Aisle. Aisle.
5,
Foil, foil.
6.
Liar. Lawyer.
Step 2. Listen to each sentence and circle the word you hear. 1,
I slipped and fell in the oil.
2,
I gave him a toy for his birthday.
3,
How many points did they get?
4,
What a good buy.
5,
I think he's a lawyer.
6.
I put it in the file.
Unit 17, D. Dialogue. Noise.
Boys, stop that noise!
What?
Keep your voices down. You're making too much noise.
Why are you so annoyed, Roy? They're just enjoying themselves.
But the noise is very annoying.
They're little boys. Of course they'll make noise.
I'm sure I wasn't that noisy when I was a little boy. Boys! They don't listen. They're spoiled. They destroy all the toys I buy them. And they're the noisiest boys I've ever heard.
Well, maybe you shouldn't buy them such noisy toys.
It's not the toys that are noisy. It's the boys.